안녕하세요. 화이의 Orchid Story 화이입니다. 아, 오늘은 이천십구 년 유월 삼십일 장마가 한참이에요. <laughs> 어, 지금부터 이제 습도도 많이 올라가고, 음, 날씨도 많이 더워져서 이제 정말 베란다 가드닝을 주의하실 때가 되셨, 됐어요. 사실 많은 분들이, 어, 베란다에서 식물뿐만 아니라, 아, 이런 난초들을 키우다 보면, 음, 겨울철에 그 많은 걱정을 하는데 겨울철은 의외로 난초들이 잘 안 죽어요. 예. 그런데 뭐, 뭐 몰라, 뭐 영하 한 십 도쯤 되는데 모르고 실수로 뭐 베란다 창문을 열어놓고 주무셨다라든가, 그래서 냉해로 싹 한꺼번에 보낼 수는 있지만, 그런 이제 실수가 아니고서는 난초가 죽을 일이 잘 없거든요, 겨울은. 그런데 오히려 많은 분들이 여름에 난초가 많이 죽었다라는 말씀들을 하시고, 우리 집에도 여름철이 데미지가 많아요. 어, 이맘때쯤 되면 벌레들도 많이 생기고, 그래서 해충들에 의해서 꽃들이 이렇게 상처를 입기도 하고요. 꽃이 한참 피게 이렇게 꽃봉오리들이 예쁘게 달려오다가 갑자기 벌레들 때문에 꽃봉오리가 망가지기도 하고요. 좀 안타깝죠. 그리고 또 벌레들이 찝어서, 음, 병이 생기기도 하긴 하는데, 어, 그 중에서 가장 심각한 것이 아마, 음, 해충에 의한 피해도 있지만 연부가 아닐까 합니다. 지금 집에 연부병 걸려가지고, 음, 죽었다라든가 이런 건 없어요. 제가 난초들이 연부로 잘 안 보내거든요. <laughs> 의외로 우리 집에 뭐 일 년에 한 개 정도 연부로 갈까 말까 하는데 저는 연부로 잘 안 보냅니다만은, 근데 정말 무섭게 생각하셔야 될 게 연부병이에요. 네. 어, 보통 곰팡이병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뭐 잎에 이렇게 반점들이 생기고 흑, 이렇게 스팟이 생겨도 요 부분만 가위로 잘라준다라든가 약 치면 여기 정상이 싹이 이렇게 멈춥니다. 그럼 그냥 이렇게 키우시면 돼요. 키우시면 되는데 연부병 같은 경우 한 번에 난초가 훅 녹아내리거든요. 음, 우선, 어, 요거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키우고 있는 렐리아고요. 일전에 분갈이 부작, 그러니까 해고 부작 하는 것도 영상을 찍었던 녀석인데, 보시면 지금 뿌리가 밑에 여기 지금 많이 내려가지고 활력을 조금씩 찾고 있습니다. 어, 이게 몇 년 전에 요쪽 부분에 여기 커팅, 여기 자르신 거 보이시죠? 여기에서 싹이 한 두세 촉이 이렇게 건강하게 나다가 여기가 연부가 와가지고 녹아 무너졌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를 잘랐거든요. 가위로 잘라서 커팅을 해서 지금 현재는 연부병에서 어느 정도 뭐 연부병 걸렸었지만 회복해서, 어, 건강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겠어요?
음, 우선 연부병 걸리면 답도 없습니다. 그냥 자르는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아주 작은 난초가 있어요. 요 녀석이 중간에 연부가 걸렸다 하면 요 부분 중간 부위를 탁 잘라가지고 멀쩡한 것과 멀쩡하지 않은 곳을 분리하는 수밖에 없어요. 예. 그런데 문제는요, 이런 카틀레아 같은 경우는 괜찮아요. 그죠? 여기 연부가 걸렸다 하면 여기를 자르면 되니까 좀 버리면 됩니다. 안타깝지만. 그런데 어, 이런 식으로 카틀레아처럼 어, 요, 요런 카틀레아들처럼 하나의 줄기에 하나의 잎이 달리는 난초를 보고 단경, 아, 복경성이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뭐 경이라고 하면 축을 말하는데 이 축이 하나의 축이다. 이런 아, 아, 복경성, 그러니까 여러 개의 축이 이렇게 쭉쭉쭉 나와서 자라는 난초들을 말해요. 이런 것들은 여기를 자르면 돼요. 여기가 병 있으면 요걸 잘라서 여기만 살리면 됩니다. 그런데요, 문제는 뭐냐 하면 요런 난초들이에요. 풍란이라든가 요런 식으로 단경성, 반다류들 이런 것들은 축을 쫙 쌓아 올리거든요. 요것도 마찬가지고 이런 호접란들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난초들 같은 경우에 대략 연부가 걸려가지고 여기 연부가 걸렸다 하면 뭐 자르기도 못하고 잘라서 뭐 살릴 수도 있지만 대략 난감한 상황이 발생됩니다. 지금도 보시면 여기 좀 곰팡이 어, 좀 감염이 됐는지 잎 상태가 안 좋은 게 하나가 있죠. 요거는 약 뿌려가지고 어느 정도 좀 진정이 되고 있는데 상태 보고 안 좋으면 요 잎만 탁 제거를 해주면 됩니다. 네. 어, 그렇게 이렇게 단경성 난초들, 그러니까 어, 요런 것들이 연부 걸리면 잎이 우르륵 떨어져 가지고 순식간에 갑니다. 그러면 오늘은 어떻게 하면 연부병을 예방하는지 그리고 대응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연부병 증상에 대해서 한번 제가 소개해 드린 적이 있으니까 예, 지금부터 주의해야 될 사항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네, 어, 연부병 이야기를 하기 전에 저의 메인 베란다보다는 오키다리움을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음, 우선 오키다리움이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어항이나 유리 탱크 안에 아, 난초들을 키우는 테라리움을 보고 말합니다. 네, 오키다리움 한번 보실까요? 여기서 <laughs> 뭐를 봐야 하냐 하면 보세요. 물방울들이 이렇게 막 맺혀 있어요. 그죠? 이 안에 습도는 거의 뭐 백 퍼센트를 유지합니다. 낮아도 팔십 퍼센트. 뭐 요 안에 손 집어넣으면은 이렇게 후끈한 느낌이 나거든요. 여기가 제가 이렇게 랩 같은 거 씌워서 햇볕도 이렇게 엘이디를 이용하다 보니까 이 안이 상당히 고온이에요.
항상 고온이고 그리고 습도가 높아서 여기 있는 난초들 연부로 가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고 의외로 건강하게 자랍니다. 지금 보시면 어, 이런 것들 신화도 새로 내오고 있고요. 그리고 짝도 어, 벌브도 아주 통통하고요. 여기 보시면 한국의 자생난초들도 바위 위에 자라는 이런 것들도 지금 보시면 어, 새로운 잎을 건강하게 내고 있습니다. 네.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여름철이 되면 연부가 걸리기 쉬운 거 맞아요. 그런데 그 연부가 어, 습도가 높아가지고 걸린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꼭 그렇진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여기 있는 오키다리움에서 자라는 난초들은 전부 다 연부로 다 죽어야 되겠죠. 그렇지 않아요. 네, 물론 연부에 강한 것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요, 습도가 높더라도 이 안에 밀폐되더라도 통기를 시켜주면 돼요. 통풍. 여기에 제가 선풍기 하나 조그만한 거 달아놨죠. 이 선풍기가 이 안에 공기를 돌려줍니다. 그렇게 해서 습도 높은 공기지만 여기서 공기순환이 되면 연부가 잘 오지 않습니다. 이는 모든 곰팡이병이 다 그래요. 아시겠죠? 첫 번째로는 습도가 아주 높다 하더라도 공기 흐름이 있고 공기의 순환이 되면 괜찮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저기 보이시나요? 네. 선풍기를 여기 베란다에다가 설치를 해가지고 저 위에도 있죠. 공기를 돌려주고 있어요. 문을 조금 열고 이런 식으로 연부를 예방하셔야 됩니다. 네. 건강하게 자라고 있죠? <laughs> 두 번째로는요, 아, 연부병에 걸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어, 곰, 모든 곰팡이병들이 다 그래요. 모든 곰팡이병들이 다 그런데 곰팡이들은 물에 의해서 감염이 됩니다. 제가 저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주말에 뭐 이렇게 주말이나 금요일 저녁에 물을 싹 뿌립니다. 물을 쫙 뿌리는데 물을 쫙 뿌리면 여기 위에서부터 물방울이 뚝뚝뚝뚝 떨어져서 밑에 물이 고여요. 예를 들면 뭐 이런데 물이 요런데 고이겠죠. 특히 요런 데라든가. 그래서 난초에 물 주고 나서 이런 새로운 싹에 요런 데 물이 이렇게 탁 물이 여기 고여 있으면 요 부분이 빨리 마르지 않으면 여기서 곰팡이가 증식돼서 죽습니다. 연부가 빨리 옵니다. 이게 근데 왜 이런 복경성 카틀레아 같은 이런 난초들보다는 어, 이런 어, 반다류의 이런 단경성 난초들이 위험하냐 하면 얘들은 하도 틈이 많아요. 그죠? 이렇다 보니까 여기 물방, 물이 고여가지고 바람을 앵간히 불어줘도 잘 안 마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요런 난초들이 연부병으로 가기 쉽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에 물방울이 좀 고인다 하더라도 여기다가 뾱뾱이 같은 걸로 푹푹 이렇게 불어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불어주면 바로 말라요. 그러면 괜찮은데 이런 것들은 사이사이 틈마다 전부 이렇게 뾱뾱이를 일일이 일일이 불어줄 수도 없는 노릇이기 때문에 어, 이런 선풍기를 이용해 가지고 베란다 전체의 공기를 돌려주면서 최대한 빨리 물 주고 나서 잎 사이의 틈에 물이 마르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반다류의 이런 풍란이나 이런 것들은 자생지에서도 얘가 이런 식으로 위로 이렇게 자라요. 이렇게 위쪽으로 이렇게 보면서 자라는데, 중요한 것은 호접란 같은 이런 것들은 안 그래요. 호접란 같은 경우는 나무에 붙어 가지고 아래로 이렇게 자라거든요. 보시면 물방울이 이렇게 탁 오고 나면 물방울이 맺히지 않고 여기 고이지 않고 밑으로 슥슥 흘러내릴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네, 자랄 수 있, 이렇게 자라기 때문에 가능하면 호접란들을 위로 심지 않고 저처럼 이렇게 잎이 아래를 향할 수 있도록 심어주는 것이 연부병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네. 세 번째로는 그러면 어, 통풍도 잘 되고 이런 석곡들이 자라는 베란다 환경, 노지에서 자라요. 통풍도 잘 되고 그리고 이렇게 줄기 사이에 틈도 별로 없는 이런 석곡들은 그럼 연부병이 안 오느냐? 그렇지 않아요. 얘도 연부병이 와요. 연부병이 오는데 요런 난초들은 중요한 것이 사람도 그렇잖아요. 몸 상태가 피곤하고 어, 몸이 건강하지 않을 때는 오만 병들이 다 걸리잖아요. 안 걸려도 될 것들도 막 감기도 오고 그렇잖아요. 난초도 마찬가지예요. 어, 난초도 어, 난초 상태가 안 좋고 뿌리 상태가 안 좋고 부실하면요 병이 잘 와요. 그래서 결국은 뭐 벌레 때문에 시달리고 그리고 뿌리 상태가 안 좋아서 뿌리가 썩어가지고 난초가 물러지고 이렇게 하더라도 결국 마지막에 가는 거는요 거의 곰팡이병에 의해서 가요. 연부라든가 흑점병이라든가 갈점병이라든가 탄저병이라든가 등등 뭐 이런 것들에 의해서 가요. 아시겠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다시 또 기초로 돌아가는데 난초를 건강하게 키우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난초를 건강하게 키우셔야지만 난초가 힘이 있어서 어느 정도 저항력도 있고 그리고 상처 같은 게 없어야지만 병에 걸리지 않고 아주 건강하게 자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팁인데, 모든 곰팡이병들은 물에 의해서 시작하기 때문에 물방울이 고여있거나 물이 튀면요 이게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물을 주고 나면 빨리빨리 말리시는 게 중요하니까 네, 물 주고 나면 꼭 환기 잘 해주시고요. 바람을 불어가지고 말려주셔야지 좋습니다. 그리고 뭐 곰팡이병이라든가 이런 치료제가 딱히 있는 건 아니지만 이런 균제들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옵티바 요거 하나 사용하는데 이거 말고도 시중에 균제라고 검색하면 많으니까 이런 것들을 한 번씩 쓰면 좋겠습니다. 근데 우리 집에는 애들도 있고 식구들이 있어갖고 이런 농약 사용을 제가 엔간하면 잘 안 하, 안 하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가능하면 건강하게 키우시면서 연부병 오지 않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정도면 이야기가 되었나 모르겠습니다. 네. 아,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아니, 날씨가 또 더워지고 여름철 습도가 높아지지만, 습도가 높다고 해서 연부병이 무조건 오는 것도 아니고 오기 쉬운 것도 아니니까, 네, 그런 오해하지 마시고요. 건강하게 난초 키우면서, 어, 그 뭐냐, 네, 아름다운 가드닝 즐겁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연부병 예방과 어, 어떻게 하면 안 오는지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